네, 안녕하세요. 허이루입니다. 아, 오랜만에 영상 찍죠? 예, 근데 제가 그 여기 그 황산공원에 와봤거든요. 진짜 황산공원에 이런 게 있을 줄 몰랐는데, 아니 애들이 뭐 다 뭐 인스타 스토리인가 뭐 어디에 뭐 페, 페이스북 스토리인가 뭐 그냥 뭐 이, 이런 사진을 그냥 다 올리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전 저도 솔직하게 가보고 싶어가지고 와봤는데, 야, 이거 진짜 뭐야 이거. 정말 사람도 많네요 정말. 그래가지고 와봤는데 일단은 한번 구경부터 해보도록 하죠 뭐. 일단은 제가 다시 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 저기 전망대 보이죠? 전망대. 전망대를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일단은 전망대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엘리베이터입니다. 엘리베이터에 올라가 가보도록 하겠는데, 아, 계단이네요. 네, 여러분들 엘리베이터로 지금 못 갈 것 같거든요. 뭐 어디 뭐 계단이 있나? 네, 뭐 계단으로 타고 가도록 할게요. 엘리베이터로 못 갈 것 같네요. 저기 전망대로 해서 전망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야, 전망 진짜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예. 네, 여러분들 저게 저기까, 저기까지입니다. 야, 이렇게 지금 가고 있거든요. 야, 너무 이 너무 힘들진 않거든요. 힘들진 않은데 너무 많네요 저기가. 예. 네, 여러분들 지금 전망대에 가려고 했는데 전망대에 자전거를 긁고 올 수 없기 때문에 아, 전망대에 못 가고 일단은 저 다리 좀 보여드릴게요. 예, 다리. 네. 여러분들 여기 다리입니다. 자전거랑 같이 이렇게 가보도록 하죠. 와, 이렇게 지금 이렇게 돼 있네요. 뭐 사장교? 사장교인가 뭐 이렇게 다리가 돼 있는데, 뭐 여기 알록달록 한 뭐 그런 것도 있습니다. 이야, 근데 애들끼리 같이 오고 싶긴 한데 같이 올 애, 애가 애들이 없어요. 그래서 전 자전거와 함께 왔습니다. 진짜 아름, 알록달록하다. 어, 소리 울려요 여러분. 보세요. 보이세요 여러분들? 아, 아, 오, 대박. 대박. 진짜 대박이네. 전기 위험도 있고, 여기는 지금 철도예요. 철도. 예. 뭐 이렇게 황산공원입니다 여러분들. 내려가는 곳인가 혹시? 아, 여러분들 내려가는 곳이었고요. 야, 다리 구경이었습니다. 다리 구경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리 구경 다 했으니까 우린 자전거 밑에 내려다 놓고 어 그거 뭐야 전망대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죠. 예. 예, 정말 이렇게 뭐 차들하고 쌩쌩 다니네요. 이렇게 아는 그런 아파트들 많네요.
네, 그러면 예, 자전거를 여기다 묶어두도록 하죠. 네, 여기다 묶어두도록 하죠. 네. 네, 자전거를 묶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다가 조심히 묶어두는데 사람들이 훔쳐갈 수도 있거든요. 이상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기다 묶어뒀는데 진짜 안 훔쳐가겠죠? 묶어뒀습니다. 저는 묶어뒀습니다. 전 이제 전망대 한번 구경하러 가보도록 하죠. 예, 바로 갑시다. 아니 여러분들 근데 정말로 아니 인스타 스토리에 뭐, 아 진짜로 정말 아니 인스타 스토리에 뭐 장난하러 올리는 건지 모르겠는데 자, 뭐 자랑, 자랑하러 올리는 거예요? 인스타 스토리에? 아 진짜 저도 가, 같이 가고 싶어서 미치겠네요 정말. 예, 혼자 가는 거 좀 쓸쓸하긴 한데 그래도 뭐 재미있는 예, 여행 아니겠습니까? 네, 저기가 바로 전망대입니다 여러분들. 뭐 여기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 방금 열차 지나갔네요. 와, 일단 바로 가보도록 하죠. 네, 여러분들 <laughs> 계속 갔는데, 아, 잠깐만, 초점 왜 이래. 길이 막혀버렸어요. 여기 지금 열차 가는 길이거든요. 예, 담 넘으면 안 되겠죠? 예, 담 넘으면 예, 열차에 깔려 죽, 죽고요. 예, 그러면 저는 저기 보이시죠? 딴 길로 저기로 가보도록 할게요. 제가 방금 이 다리를 넘어가서 그런 것 같거든요. 다시 이 다리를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다시 다리를 타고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좀 힘들기 때문에 엘리베이터 타도록 할게요. 오, 여러분들 <laughs> 어, 이게 진짜 되는 거구나. 저 안 되는 줄 알고 그랬거든요. 오, 지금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전망대. 와, <laughs> 전망대 올라갑니다. 와우. 여기 뭐 도보생 뭐, 뭐 만지지 말래요 난간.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여기 전망대 있네요. 전망대. 이렇게 뭐 사진이 있는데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뭐 전망 뭐 안내도 뭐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은데 뭐, 뭐 대충 뭐, 뭐 이 등등 이렇게 돼 있네요. 뭐 꿈을 가지고 있으면 반드시 실현할 기회가 온다. 여러분들 꿈을 가지세요 여러분들. 전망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전망 이거 보세요. 예, 대박이죠? 벚꽃. 야, 어, 잠깐만, 아, 죄송합니다. 요게 제가 촬영했던 장소인가? 이게 찍었죠? 네, 앞에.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할까요 이제?
여기까지 뭐 황산공원 다녀왔고요. 다음에 황산공원 뭐 재밌는 놀이나 뭐 그런 거 할 수 있으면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그럼 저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